It's you, yeah, boy, the one who showed me now and forever. No, you'll never be alone again.
와, 딱 크다. 빗돌배기 마을. 농림축산부 경상남도.
어찌 관리하노?
못해요. 힘들어 죽어요.
그래, 주민들 맞다.
<laughs> 아이고야. 네. 힘들어 죽어요, 힘들어 죽어. 딸기도 키우네? 이건 다 지원해 주잖아요, 이게. 여기서.
지원해도 관리가
아, 형수님도 이렇게 못해요, 이렇게. 죽어, 죽어. 어떻게 하면 사람 이거 이렇게 잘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다 돼 있죠.
임원으로 있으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팜스테이 대유.
이거요. 훨씬 뭐.
제 이야기는 맞나? 아, 우리도 잘라. 그럼 저 30개 필요 없고 10개만 써. 15개만 해도 돼.
열심히 하게
아, 열심히 하고 무조건 잘라내지. 그 잘못하면 그것들 때문에 안 되는 것 때문에 다 이러는
뭐가 저러냐면은 자꾸 대표에서 바꿔치니까.
네.
바꿔치니까. 아니, 가정에서도 부부지간에도 뜻이 안 맞는데 자꾸 바꿔치니까.
감자 케이크. 인터넷 방송 장치도 다 연결돼 있어. 상어 엄청 많네. 엄청 많네.
보니까 호수에 상처.
8농장까지 있는데 그 양반이 이 8농장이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저희 농장이에요. 저희 농장이고 여기는 나중에 뭐 식사하러 가면서 한번 가보시면은 지금 나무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한 20m 가까이 되는 거예요. 나무의 길이 자체가 20m 정도 되는 진짜 요거 한 나무에 880개 정도 감이 달리는 거예요.
감의 수종은 무엇입니까? 단감입니까?
예, 단감 부유죠. 부유고 요 안에 이제 감 종류는 우리 40종류를 갖고 있습니다. 단감 40종류 갖고 있고 뒤에 좀 묘목 심어놓은 저거는 우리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발견된 거 3개, 제가 개발한 거 1개 해가지고 4개가 있습니다. 4개가 있고 요 건물은 재작년에 이제 코로나 딱 터질 때 지어가지고 거의 싸게 지었습니다. 되게 그냥 그리고 뭐 제가 100% 자부담해가 지었기 때문에 이게는 뭐 한 2억 정도의 이걸 다 요즘 하면 한 제 생각에 4억 가까이 들
또 100만 뻥튀기 한다. 1억 9,900 들었대요.
1억 9,900만 원, 2억 정도 딱 들었는데 그렇게 해서 그리고 요 뒤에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에 체험장 저쪽에 이제 체험장 해가지고 이게 딸기 체험장 2개, 뒤에 토마토 체험장 하나, 그리고 논농사 체험장 하나 해갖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6,000평 정도 됩니다. 6,000평, 동산 아래에서부터 여기까지 6,000평 정도. 우리가 1교육장이고 이제 2교육장이 있거든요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저쪽에 어차피 식사하러 가야 되니까.
6,000평 모두 다 마을 자산입니까?
돈아, 네 차에 우산 갖고 올 걸. 네 차에 우산 있던데.
예. 아이고,
여기 지놓고 식당이다.
체험장이네.
구경 와도 돼요.
어,
여기가 그 뭐냐 하면 식교육장이에요.
어,
근데 오늘은 이제 교육장을 우리가 아까 거기는 회의한다고 쓰고 밑에는 또 식체험한다고 쓰고 이래가지고 교육을 할 수 없이 식교육장 와서 지금 하거든요.
예, 어, 어,
네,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.
어,
여기 평소에는 여기 이제 요리 체험 같은 그런 거 하는 장소로 쓰고 있습니다.
어, 어,
조금 하기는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.
어, 좋네.
이것도 우리 이렇게 한번 지나봤다.
죄송.
자,
아이고, 저 했네. 축구 같은 이어 떨어지면 좀 시원해질 텐데, 당분간.
네. 이제 요 왼쪽으로 갈게요.
데크. 다감현. 뭐가 또 있다, 여기.
그러니까.
혼다 보죠. 야,
이렇게 여기가 지금 저 나무들 둥치 보면 나무 낮아도 되게 오래된 거예요.
예.
이게 거의 뭐 100년씩 된 나무들이거든요. 너무 둥치 보면 아무 해통나는 거 아니에요.
이거 언제 다 따노?
그러니까 요리 나갈 땐 요리 나가면 돼요. 저쪽으로 또 나갈 수 있어요.
로컬 푸드 체험장입니다. 아, 규모가 엄청납니다.
하면 이 동네에서 다시 끝에.
와.
자유배식이라는 자유배식.
와. 아, 이렇게. 아.
여기 요 가운데 앉으시면 됩니다. 가운데 그쪽에는 우리 교육생들하고.
아. 에어컨을 한 개 더 했어야 돼.
말라야.
오리불고기. 토끼장. 토끼야. 토끼. 새끼, 새끼. 에이, 새끼 봐, 새끼. 줘봐, 줘봐. 새끼들.
그건 내 주이소.
아유, 새끼들.
주방 먹으라.
네. 어이구.
어디 갔다 왔니?
화장품.